있는 걸로 일단 했는데 저는 사실 저부터도 지금 이제 여자가 겨울에 눈 속에 지금 핀 꽃이거든요.
네. 네. 아.
왜 사실 겨울에 꽃이 핀다는 건 되게
음.
뭐 추운데 꽃이 핀다는 건 되게 대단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의미에서 저도 주변에 집 주변부터라도 식물을 한 송이씩 이제 심어보려고 해요.
네. 예. 예.
그래서 내 가까운 곳에서부터 화단에 이제 식물들을 키우면서 좀 환경에 대해서 저도 이제 좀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지금 사실 저희가 이 환경이 오염이 되면서 계곡에 옛날에는 물도 많았지만 지금 계곡에 물도 없잖아요.
네. 예. 음. 음. 네. 맞아요.
예, 저희가 이런 걸 조금씩 노력을 한다면 환경도 좋아지고 계곡에도 물이 넘쳐나서 나무들도 더 자라고 푸릇푸릇한 그런 자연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작은 꽃 한 송이부터 이제 심어보자는 의미로 이렇게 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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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아. 의미가 좋네요. 작은 꽃 한 송이 심으니까 그 애들이 풍선 들고 짜르륵 다 동참하는 거.
네. <laughs>
지금 선생님 얘기했지만 저희도 충청북도 단양에 계곡에 올갱이 잡고 거기서 뭐 헤엄치고 다 했는데 진짜 가면 요새 물이 없어요.
음. 예, 맞아요.
예, 그러니까 우리 어린 시절은 진짜 개구리도 있고 다 있었는데 그런 자연 생태계가 파괴된 것 때문에 좀 안타까움이 있는데 선생님이 꽃 하나 심음으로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좋아요. 자, 됐고. 김성희 선생님, 아우, 예뻐요.
네.
네.
전 농사꾼이잖아요.
아우, 새싹이 올라오네. 네, 농사꾼이야. <laughs> 네.
농사꾼이어서 네, 친환경 작물을 심어가지고 땅부터 살려서 새싹을 키우는 그런 걸 이제 생각했고, 이제 저의 숲은 이렇게 땅이 살아서 이렇게 꽃이랑 부엉이랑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숲을 키우고 싶어요.
네. 아. 아. 네. 네. 아, 농사꾼이라 땅을 살린다는 마음에 괜히 가슴이 찡하네.
<laughs> 친환경 농사가 너무 힘들어서.
<laughs> 그쵸. 친환경 농사가 너무 힘들지.
네, 너무 힘들어요.
농약 안 주고.
네.
그쵸. 다 죽더라고 해보니까 막 벌레가 와서 다 먹고.
네, 풀은 너무 많이 자라고.
<laughs> 어쨌든 맞아.
<laughs>
풀은 너무 많이 농사 짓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닌데 진짜 농사 짓는 분들은 땅을 살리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
우리 지난번에 흙 공부하면서 우리 배웠죠, 그죠? 그래서 땅을 살리는 거 우리 김성희 선생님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. 오현주 선생님, 김성희 선생님을 위해서 박수. 예, 우리 땅을 살립시다. 자, 또 김미애 선생님 무슨 얘기일까요?
네, 저는 저탄소 운동을 좀 해봤으면 해서 여기 다는 못 쓰고 C down 이렇게 <laughs> 네, C를 다운하자.
네. 아, 예. 네. 아.
예, 저탄소 운동 생각했고요.
네.
그래서 머그컵 이용하고 그다음에 포장 같은 거 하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그 뭐지, 용기 가지고 가서 받아오기 이런 거 실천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그려봤고요.
음. 맞아. 네. 음. 음. 네. 예. 네. 예.
그리고 채식을 정말 주기적으로 한 번씩만 실천을 해도 그래도 우리 지구가 좀 사는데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지금 하거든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네, 그래서 몸도 좀 건강해지고, 예, 그런 걸로 해서 좀 이렇게 채식을 하는 그거를 좀 실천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 네. 예.
그래서 이렇게 저탄소 운동을 모든 사람들이 다 실천을 하면 그러면 옛날과 같이 이렇게 커다란 푸르른 산과 이렇게 울긋불긋한 이런 산들을 만날 수 있고, 옛날에 무지개 정말 많았거든요.
어우. 음. 음. 네.
예, 그래서 이렇게 무지개도 이렇게 또 살아나고 태양도 아주 환하게 비춰줘서 미세먼지 이런 거는 볼 수도 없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.
맞아요. 음. 음. 아휴. 네, 저렇게 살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<laughs> 김미애 선생님 저탄소 운동이랑 채소 먹거리까지 진짜 환경이 좋아지면 우리 먹거리도 걱정 안 하는데 지금은 먹거리도 너무 걱정이죠, 그죠?
<laughs>
우리 아이들 특히 더. 그래서 정말 좀 이 숲놀이가 제가 먹거리까지 갈 수 있도록 땅도 살리고 먹거리도 살릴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작품 한 번 더 볼게요. 자, 이미아 선생님 돌려드릴게요. 한 번 더. 예.
저는 그 최근에 저희 그 몇 년 전에 저희 강원도 산불이 되게 크게 나가지고 되게 그 고성이랑 그 속초 강릉이 완전 산불에 휩쓸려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.
네. 아, 예. 맞아, 맞아. 아.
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서 지금 또 가보면 거기 산이 다 타가지고 아직까지 이제 나무들을 심고 지금 또 올라오지만 그런 흔적들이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도 그 복구가 잘 안 되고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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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우리가 지금 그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있는 산이라도 잘 보존을 해야 되겠다.
네.
그래 싶어가지고 저는 산불을 좀 이제 조심하자. 산불이 나면 우리 집도 우리가 이제 행복한 집 같은 게 이제 없어 한순간에 사라지고 그때도 막 집이 타고 막 했었거든요.
네.
막 가정집이 타고 이재민이 발생하고 해서 그래서 그 경각심을 좀 해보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
네. 예.
그리고 그 깨끗한 지구 이런 그런 걸 만들고 싶어서 자료가 별로 없어가지고.
맞아요. 산불 운동. 예. 아니, 그래도 잘하셨어요. 산불을 아주 어떻게 그 불을 찾으셨네요. <laughs> 진짜, 그게 얼마 세월이 많이 간 것도 아닌데, 그때 우리 다 몸조리고, 불 나니까 무섭더라고, 그죠?
네네.
그래서 진짜 자연 환경을 지키는 거에 지금 봄 되면 또 산에 가갖고 불 내는 사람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. 산불 조심. 요새는 그 시골에 그 불 그런 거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산림청 소속에 되어 있는 그렇게 시골 가니까 불 이렇게 해갖고 산불 조심해갖고 맨날 돌아다니는 분들 있죠, 그죠? 그거는 잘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그래도 곳곳에서 지켜줘서 그래도 산불은 꼭 나는 것 같아요. 매년 한 번씩은 큰 불이 나는데 산불 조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산불 한 번 나서 나무를 키우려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린대요. 그래서 그 역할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작품을 다 살펴봤는데 콜라주를 통해서 진짜 우리가 생태계 운동까지 지구를 지키는 것까지 뭐 아까는 지구를 지키는 한 시간에 그냥 불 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야기를 다 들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숲놀이 그림책을 8회기로 이제 다 마쳤는데요. 우리가 임상실습은 남아있는데.